안녕하세요. 롤링타바코몰인데요. 오늘은 파이프 연초가 추가로 입고된 소식이 있어서 뭐 이런 거 저런 거 많이 있는데요. 미국 담배 회사인 conell&Diehl 회사 라인업을 한번 쭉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. 슉. 자, 오늘 추가로 재입고된 상품들인데요. 몇 개냐 이게 지금 둘, 넷, 여섯 좀 많이 있습니다. 종류별로 있는데 좀 구분해서 여기는 향이 있는 애들별로 구분해봤고, 여기는 버지니아, 그다음에 Perique, 그다음에 오리엔탈, 라타키아 뭐 들어간 거를 약간 뭐 나름대로 구분을 지어봤어요. 먼저 향이 들어간 거를 조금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이것도 향이 들어가 있네요. 앞에서부터 좀 보시죠. 간단간단하게 스쳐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. conell&Diehl Black Gold Maple이라는 제품입니다. 제가 이 라벨지 향후 사실은 다 뗐어요. 좀 힘들게 뗐습니다. 그리고 얘네들 상표 뒤에 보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이 상품에 대해서 어떤 연초가 들어갔고 어떤 flavor가 들어갔는지 설명이 돼 있어요. 그리고 좀 더 디테일하게 구매자분들이 우리나라 말로 이해할 수 있도록 번역해 놓은 그런 내용들이고요. 뭐 향 연초는 카빈디시 연초들이 많이 들어가 있죠. 네, 카빈디시 들어갔다 그러면은 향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없을 수도 있는데 거의 90% 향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conell&Diehl Bayou Money입니다. 이렇게 황색 포장지로 되어 있고요. 마찬가지 얘네들을 쭉 보면은 어쩌고 저쩌고 perique 들어있고 뭐 blending 있고 어쩌고 저쩌고 되게 뭐 나름 자세하게 써져 있는데 한눈에 보기는 우리나라 말이죠, 그죠? 얘는 럼 향이 들어있네요. 강도도 굉장히 세고, 오, 그 다음에 캐러멜 럼 향이 들어있고 flake cut입니다. 이거 한번 더 볼까요? 뭐가 있나? 얘는 conell&Diehl Eyed Cricket. 사고다. 케이스 어떻게 생겼나 볼까요? Cross Eye Cricket, Black Cavendish, Turkish, 라타키아, 뭐 perique, 여러가지 들어있네요. 얘는 라타키아도 들어있네요. 그러니까 여기 라타키아도 들어가 있고 럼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향이 있으면서도 이제 smoky함, 이 라타키아 때문에 smoky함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매력이 뭔가 있을 것 같네요. 그리고 또 볼까요? Nutty Irishman. Irish Mist Ribbon Cut. Irish Mist의 향긋함이 결합되어 독특하고 조화로운 연초다. 꿀이 들어갔다고. 헤일리젓 뭐 상상이 안 가네요. 굉장히 깡통은 예쁘게 보입니다. 아이고, 너무 글씨가 작아서 못 읽겠네요. 그리고 캐러멜 럼 향이 들어있는 After Hour Flake, 럼 향이 들어있고 full body 연초, 이렇게 생겼네요. 오, 깡통은 되게 강렬하게 옵니다. 이 사람들 지금 여기서 뭘까요? 이런 이미지들이 다 뭔가 상징하는 것들이 다 있더라고요. 그냥 아무렇게나 이렇게 그림은 그려놓지 않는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또 볼까요? Epiphany, Citrus, Perique 버지니아, 뭐 ribbon cut이고, 얘도 라타키아가 들어가 있으면서 향이 나는 겁니다. Epiphany, conell&Diehl 제품. 그리고 Black Frigate, 럼향을 풍부하게 느낄 수 있다고 써있네요. 얘도 라타키아가 들어가 있네요. <laughs> 야, 이거 참 Asiatic한 향이 날 것 같은데요. 네. 오, Black Frigate. 뭐 마도로스가 생각이 나죠. 네, 내에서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보죠. Conell&Diehl 비조라는 제품입니다. 꿀 레몬 상큼한, 여기는 이제 오리엔탈이 들어가 있네요. 오리엔탈이 이제 뭐 터키나 그리스 지역에서 나온 그 연초들을 수확해가지고 열을 이제 이용을 해서 건조시킨 방식으로 약간 spicy 하면서 중간 정도의 단맛을 내는 그런 perique은 아니고 약간 spicy하고 단맛도 좀 나고 그런 연초가 오리엔탈. Turkish도 뭐 비슷하고 다고 봐야죠. 그 동네에서 나오는 연초들을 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아주 그냥 표지가 아주 강렬하네요. 네, 이런 식으로 여기 보면 또 영어로 써 있어요. 뭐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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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써 있습니다. 2003년도 Virginia Choice Vintage. 영어 잘 되시는 분들 한번 해석해 보시고요. 저는 구글링 해야 되겠습니다. 수준이라. <laughs> 다음 Conell&Diehl Autumn Evening. 이거야말로 여러 사람들이 입에 오르내리는 향연초의 끝판왕 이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요거 좀 구해달라고 그렇게 많은 요거들이 있었죠. 깡통도 예뻐요. 메이플 향이 아주 진하게. 예전에 한번 여기 매장에서 어떤 분이 피시는 걸 옆에서 냄새를 맡아봤는데 와우, 향이 아주 진동을 합니다. 요 Autumn Evening은 들어오면 금방 나가요. 몇 개 좀 더 입고를 시켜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향 있는 거 aromatic 샤방샤방 다 봤으니까 버지니아, burley, perique, 라타키아 뭐 이런 거 한번 살펴볼까요? Straight 버지니아류. 이거는 완전 이제 버지니아만 들어갔네요. 네. Opening Night. 밤을 좀 열어서 뭘 해야 되나? 그렇죠? 요 <laughs> 이미지들이 그냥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. 어디 놀러 가나 봐요. 춤추러. 여기 보면은 Bright Virginia, Pressed Perfection, 뭐 완벽하게 Bright Virginia로 어쩌고 저쩌고 했다고. 다음 지금 대기자들이 많아서 빨리빨리 할게요. Conell&Diehl Briar Fox. 버지니아에다가 burley. Burley가 좀 버지니아에 비해서 강도가 세죠. 니코틴. Briar Fox. 요 멋진데요?
예. <laughs> 제가 이거 떼느라고 아주 힘들었습니다. 예. 첫날이라 잘 떼줬어요. 예. 그리고 3 Priors, 얘는 버지니아에다 burley인데 또 perique이 추가됐죠. 예, 청양고추 생각하시면 돼요. 리본 컷 3 Priors 이렇게 생겼습니다. 다음 Sunday Picnic, 일요일에 소풍 가야겠죠? 예, Oriental Perique 버지니아. Perique 들어갔다고, 그 perique은 그 단독으로 쓰이진 않고 양념처럼 쓰인다고 보시면 돼요. 일종의 된장국에 청양고추 송송송 썰어 넣으면 감칠맛과 그 spicy함이 알싸함이 좋잖아요. 깔끔하고. 예. 오, 이럴 때 펴야죠. 이렇게 사랑하는 연인과 일요일날 소풍 간다. 저걸 꼭 들고 가야겠네요. 네, 소풍 갈 때는 꼭 필수품입니다. 다음 Night Train. 밤열차인가 이건? 카벤디시까지 들었는데, 카벤디시는 버지니아하고 burley를 스팀으로 찜쳐가지고 약하게 만든 거거든요. 거기에다 이제 각종 내가 넣고 싶은 향을 막 집어넣는 거예요. 바닐라, 체리, 뭐 어쩌고저쩌고 체코맛. Night Train. 오, 이거는 야간 열차 타고 어디 가야겠는데요? 오, 문화철도 999 같네요. 이렇게 생겼고, 다음 Old Joe Kranz. 이건 또 뭔 소리냐. Perique 버지니아 세 가지 들어있고요. 강도가 좀 있네요. Old Joe Kranz 이런 식으로 생겼고, Billy Bird. Billy Bird는 내가 진짜 좀 체력이 원빵이다. 강도 보세요. 별 다 채웠습니다. 이게 센 연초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cigar 잎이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나름 찾는 분들이 있었어요. 한번 꼭 가고 싶으신 분들 Billy Bird. 선장님 체력 좋으니까 이런 거 태우셔야겠습니다. 멀미 바다 생활이 힘들죠. 힘든 바다 생활을 잠시나마 달래줄 수 있을지 않을까. 다음 Haunted Bookshop Perique 버지니아. 뭐 담배 그 blend 이런 조합들은 비슷합니다. 지금 아까는 버지니아에서 지금 burley, perique 이렇게 되어 있어요. Coarse cut이라는 것은 이제 아주 거친 컷이다. 아주 뭐 이게 무슨 뭐 찢어 발겨놓은 듯한 그런 연초예요. 예. Haunted Bookshop. 오, 뭔가 느낌 있네요. 책방에 가서 펴야 되나? 저기 고전 서적 책방에 가가지고 책을 훔쳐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, 사냥을 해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예, 이렇게 책 읽으면서 한번 이것도 펴보세요. Exhausted Rooster, 뭐 탈진이 뭐가 좀 지쳐버렸나? 아, 이거는 켄터키 Perique 버지니아 조합이고요. Flake네요. Flake는 열어보면 저기 뭐야 육포가 들어있어요. 소고기 육포 아시죠? 그런 거 찢어 발겨가지고 잘 비벼서 펴야 됩니다. 닭이 담배를 피고 있어요. 네, 닭이 담배 피고 다 지쳐버리면 잡아먹어야죠. 통닭.
Flake Virginias. 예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재밌네요. 아, 빨리 가자. Easy Time. 아, 이거는 켄터키 라타키아 버지니아 라타키아 들어있고요. 강도 좀 있네요. 이건 이제 바둑 둘 때 좀 relax 하면서 편하게 좀 휴식할 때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친구랑 같이. 꼭 이렇게 친구랑 펴야 돼요. 혼자 피면. 꼭 혼자 바둑이냐 체스냐. 예. 아무튼 이런 이미지들 아무렇게나 붙여놓은 게 아니다. 다음 파일럿 케이크 75% 이상이 라타키아입니다. 와, 완전히 그 발칸 같네요. 강도도 세고, crumble cake는 이렇게 부시면 이렇게 케이크처럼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면은 떨어져요. 그냥 부셔져 버려요. 우와, 이걸 먹으면 죽는 거 아니에요? 이거? 예, 그러진 않겠죠. 설마. 예. 파일럿 케이크. 파일럿이 여기서 조종사인가? 그 다음에 Good Morning. 뭔가 아침에 피하겠죠? 하루를 시작하는데 열맞은 제품입니다. 그래서 아침에 잠 덜 깬 사람들 이거 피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Star of the East, 동방의 별. 아, 이것도 좀 보여달라고 예전에 많이 그랬는데 이거는 아까 그 70%보다는 덜 들어가 있네. 50% 이상 라타키아, smoky함을 느낄 수 있다. 라타키아는 한겨울에 피는 게 좋죠. Star of the East, 동방의 별. 예. 다음에 다빈치. 아, 이것도 75% 이상 라타키아 smoky함. 지금 저 위에서 버지니아, 벌리, 페리, 그 다음에 지금 계속 라타키아 가고 있는 거예요. 제가 일부러 이렇게 순서를 정해봤어요. 이거는 conell&Diehl Mississippi Mud. 카빈디시 들어갔고 라타키아 페릭이 들어갔다. Coarse cut. 뭔가 좀 분위기 있죠? 미시시피 강인가봐요, 이게. 우리는 한강에서 펴야겠네요, 이거는. 다음에 하바나 Daydream 마지막입니다. 야야야, 얘도 강도가 좀 있어요. 시간이 라타키아 아주 그냥 강력한 것들 좀 들어갔고 묵직한 느낌입니다. 그리고 포장지는 이렇게 생겼네요. 아이고, <laughs> 이거 일일이 뭐 하려니까 이것도 일이네요. 예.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conell&Diehl 회사에서 나온 연초를 그냥 수박 겉핥기식으로 쭉 한번 살펴봤어요. 그러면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